이제는 어, 소유주분들의 선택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지난달 십칠 일 드디어 저희가 정비구역 지정이 확정이 됐고요. 이 정비구역 지정은 정비구역이 아닌 뭐 저희가 재건축 절차의 첫걸음을 뗐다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큰 절차를 이뤄낸 거고요. 저희는 소유주가 주인된 재건축을 항상 모토로 하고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십 년이 걸렸습니다. 저희 대치미도 재건축 정비구역 지정된 데만 상당히 우여곡절이 많았었고, 저희 미재협은 주민들의 뜻을 받들어서 속도감 있는 재건축을 이끌려고 합니다. 어, 이전에 뭐 미도 타임즈라고 어떤 모 준비 단체에서 어, 소식지 같은 것들을 배포한 적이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왜 어떤 것들이 사실이 아닌지에 대해서 어, 이 자리를 빌러, 빌어서 몇 가지 좀 어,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미제준이 재건축을 반대하는 비대위다 라고도 말씀을 하셨고, 구역 지정을 반대해서 저희 대치미도가 정비구역 지정이 되는데 일 년이 늦어졌다 이렇게 거짓 선동을 하고 계시거든요. 절대로 사실이 아닙니다. 이거는요, 이 공문은 강남구청에서 작년 칠월 사일자로 저희 대치미도 아파트에 보내온 공문입니다. 공문 내용은 어, 저희 그 미제준에서 재작년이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달에 제출한 정비계획안이 어, 신통기약, 신, 신속통합기획 그리고 공공지원, 공공기업 취지에 부합하지 않는다. 그래서 심의에 올릴 수가 없다. 반려할 수밖에 없다라고 어, 공문이 온 거였었고요. 이렇게 반려된 이유는 미제준에서 서울시에서 신통에 포함된 공공시설, 노인요양시설, 저류조를 일방적으로 삭제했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저희가 재작년 이십삼 년 십일월 달 공람 기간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 당시에 저희가 그 공람에 제가 슬라이드를 추가했는데 빠졌네요. 어, 거기서 들어갔던 내용들은요. 어, 사실은 어, 삼십사 평 주민들 어, 대지권에 비해서 작은 그 평형이 배정이 되었다라는 것, 그리고 어, 주된 내용은 대치 근린공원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대치 근린공원의 편입이 안 되게 될 경우에 상당한 경제적인 이득을 볼 수가 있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공람안을 제출을 했었고요. 어, 실제로 그것 때문에 반려된 건 아니란 뜻입니다. 저희가 공람 의견서라는 거는 정비계획안이 있으면 그것에 대한 반대를 하거나 다른 의견을 제출을 하는 것인데요. 어, 일단 어, 그 한유진 쪽에서 제출한 그 정비계획안에는 일단 노인 요양시설 저류조가 없었어요. 그게 없었기 때문에 저희가 공람 의견을 내기도 참 어려운 상황이었었고요. 요게 좋다는 좋고 나쁜 거를 떠나서 미재협에서 발대할 수가 없었던 상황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재협에서 공람 주, 주도했던 공람 의견 제출 때문에 늦어진 것은 전혀 관련이 없다라는 거, 강남구청에서 발송한 공문을 보시더라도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아실 수가 있을 거고요. 비대위 절대로 아니죠. 지금 네. 나항은 해당 가이드라인은 공공시설 등의 종류 및 규모는 정비계획 입원, 입, 입안 과정에서 관계부서 수요조사 결과에 따라 협의 조정하도록 제시되어 있어요. 실제로 어, 제가 십일월 달, 재작년 십일월 달에 말씀드린 설명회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께서 국정감사에 참석을 하셨는데 그 당시에 노인요양시설 저류조 반드시 필요한 시설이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것 때문에 사실은 저희는 좀 보류가 될 거를 어느 정도 예상을 하기는 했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반려가 되다 보니 상당히 조금 실망스러웠었고요. 비대위는 아닙니다. 지금 현재 지금 대치미도에는 공식적인 그 준비가 세 군데가 있고요. 세 군데 전부 다 어, 도정법상으로 어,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그런 단체들은 아니에요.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단체는 추진위원회 단계부터가 공식적인 단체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짓 선동에 휘둘리실 이유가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뭐 한유진 씨는 뭐 칠 년 만에 완공을 하겠다, 자신이 뭐 삼십 년 실무 경험이 있다 하시지만 이분이 실제로 크, 크다란 프로젝트를 어, 주도적으로 건설을 참여하거나 그러시지는 않았습니다. 주로 구매 관련된 전문가라고 어, 저희가 알고 있고요. 실제로 뭐 구매팀에서 업무를 수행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진짜 비대위는 이런 사실들을 계속 왜곡해 가면서 저희가 비대위고 미재협이 신통을 반대했다라는 거짓말을 좀 퍼뜨리면서 주민들을 좀 혼란에 빠뜨리고 있는 것들이 사실은 제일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는 사실 이런 것들 주민들 여러분들 모인 자리에서 언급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좀 시간적인 좀 낭비라고 생각을 해요. 좀 더 미래적인 비전 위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되지 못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쩔 수 없이 또 거짓을 어, 좀 저희가 정정하는 그런 절차를 가질 수밖에 없는 점을 이 자리를 통해서 굉장히 좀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어, 어쨌거나 어, 소유주 이익만을 위한 단체고 결코 재건축을 반대하는 단체가 아니다. 저희가 주인이다 라는 것이고요. 이번 예비 추진위원장 선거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십이월 이후에 예정이 잡혀 있습니다. 어, 이미 지난, 아, 요, 요번 주죠. 요번 주 목요일 날 나라 장터에 어, 이 공공지원 추진위원회 설립을 위한 용역이 예, 입찰이 이미 시작을 했고요. 거기 나온 강남구청의 그 입찰 제안서를 보면은 저희 대치미도는 예비 추진위원장 예비 감사 선거 일정을 올해 십이월로 어, 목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십이월보다 앞당겨질 가능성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십이월이나 내년 일월로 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구역들 보더라도 뭐 그 제안서보다 일찍 한 경우는 아예 없고 그 날짜에 하거나 조금 한 달 정도 늦춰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다음 달 중에 정비업체가 이제 선정이 될 거고요. 이 정비업체는 딱 저희가 추진위원회 구성을 한 데까지만 하는 그런 용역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뭐 그 이후에는 추진위원회 설립 이후에는 다른 정비업체가 어, 추진위원회 그리고 주민들 총회에 의해서 뽑게 되는 거고요. 이번 입찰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와 강남구청의 예산을 가지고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어, 저희는 뭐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권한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비 추진위원장이 되게 되면 이분이 결국에는 어, 이제 저희가 설계업체라든지 또 시공사도 이제는 선, 선정을 할 수가 있고요. 큰 틀을 이끌어 나가시는 분이 되기 때문에 수조원 규모의 사업의 책임자가 되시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위치라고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선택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리고 올해 십이월 달에 전자투표를 병행한 현장 투표를 하게 된다라는 거고요. 어, 이제까지 하신 그 구역들 살펴보니까 대부분 투표일은 어, 평일날 하루에 걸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평일날 뭐 아침 오전부터 오후 한 어, 여섯 시, 일곱 시 정도까지 하는 구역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저희 지역 같은 경우에는, 저희 단지 같은 경우에는 전자투표로 병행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고 이미 구청에서 예산도 잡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유연하게 참여할 수 있다라고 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거, 이 부분은 사실은 뒤에서 문길남 회장님이 본인 어필을 직접 해주시겠지만 뭐 문길남 회장님은 자타공인 건축 정, 정말 국내 최고의 전문가시고 뭐 기술사 삼관왕을 따셨어요. 건축, 시공, 안전, 토목기술사 이런 분은 저희 단지에는 유일무이하십니다. 그리고 이 년 동안 저희 미재협 통해서 주민들과 활발하게 소통도 하셨었고요. 저희는 압구정을 능가하는 최고의 명품 단지를 조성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어, 그렇다고 해서 품질만 높이는 게 아니라 분담금을 최소화하는 것도 목표가 될 거고요. 신속하게 사업을 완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뭐 여러 전문가분들이 계시고요. 최근에 모집했던 기술 설계팀 같은 게 지금 스무 분 가까이 되시는데 이분들이 뭐 문길남 회장님을 도와서 여러 가지 비전들을 같이 그려나가 주실 수 있는 그런 분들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런 기술 설계팀이나 주민 자체 전문가들이 참여함으로써 저희는 비용도 줄이면서도 혁신적인 그런 비전을 그릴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전문성도 있고 항상 투명하게 이끌어왔고 통합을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투표는 뒤에서 또 자세하게 다룰 내용이라 가지고요. 어, 뭐 조작이 불가능한 그런, 하지만 조금 어, 고령자 분들께서는 좀 불안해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역시 뭐 전문 도우미를 배치하는 등 해가지고 어려움 없이 참여하실 수 있도록 할 거고, 이거에 대한 굉장히 의구심, 의혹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그 부분은 저희가 제일 마지막 시간에 다룰 예정입니다. 네, 조작될 가능성 뒤에서 하겠습니다. 시연도 해드릴 거고요. 앞으로 절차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제가 어제 만든 슬라이드여서 빠져 있는데요. 십이월 이후입니다. 십이월 이후에 예비 추진위원회 선거를 하게 되고요. 예비 추진위원장 한 분, 그리고 예비 감사 한 분을 선출하게 됩니다. 그렇게 된 그 분들, 그리고 추진위원을 또 백 분 정도, 백 분 이상 선정을 하게 되고요. 그 추진위원회에서 어, 추진위원회 설립에 대한 동의서를 받게 돼요. 어, 동별 뭐 과반 동의 그런 기준은 없고요. 전체 저희 이천육백 세대 정도 됩니다. 상가 포함했을 때 거기서 천삼백 세대 이상 어, 찬성을 하시게 되면은 추진위원회가 내년 상반기에는 반드시 설립이 되게 될 것이고요. 그 이후에 조합 설립까지는 대략 육 개월 정도 어, 소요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정되고 이제 추진위원회가 구성이 되고 조합 설립이 되면 시공사도 선정하고, 그래서 이주 철거 착공까지 해서 대략 뭐 여러 번 말씀드린 적 있는데 이천삼십사 년 어, 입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거 절차는 다음과 같고요. 네, 오늘 수- 뒤에 발표가 워낙 많아가지고요. 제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질의응답은 어, 모든 순서가 다 마치고서 한꺼번에 어, 좀 토, 토의를 했으면 좋겠고요. 요 다음 순서는 저희 문길남 회장님께서 중요한 것은 방향, 왜 문길남인가 라는 주제로 어, 말씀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박수 좀 쳐주십시오.